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공인중개사협회 독점, 모든 중개사는 조직원, 아파트 가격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공인중개사협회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일단 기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이낸셜 뉴스, 법정단체 위해 뭉치는 공인중개사협회, 독점이 선진화인가? 자, 요런 제목인데 내용을 보면은, 자, 항공협 세대안, 자, 공인중개사협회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요 이유는 지금 보면은 일단은 그 한국공인중개사협회의 대의원 임시총회에서는 133명 중에서 81명이 찬성해서 세대안 공인중개사협회하고 통합 안건이 가결이 됐습니다. 요 이유는 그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회원 가입이 의무화된 법정 단체는 단수 단체만 인정하고 있어서 세대안과 통합의 속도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의원은 지난 4일 임의 설립단체인 한국공인중개사협회를 법정단체로 만들고 공인중개사가 개설 등록을 할 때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그런 내용이 담긴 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자, 이번 법안은 불법 무등록 중개업자들에 대한 척결, 사기 행위 등 일반 소비자들 재산권을 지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자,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좀 살펴볼 내용이죠, 사실은. 자, 기사를 계속 보면은 그 세대안에서도 통합에 대한 반발 기류가 적지 않다. 세대안 관계자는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가입비 50만원이고 세대안 공인중개사협회는 가입비가 20만원. 자, 그리고 연회비와 협회 공제가입비도 세대안이 더 저렴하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세대안 같은 경우에 중개사고가 지금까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 자, 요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대안 또 반대를 많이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통합될지 안 될지도 100% 보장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독점 우려 해소가 관건. 업계 일부에서는 개정안이 통과되면 모든 중개사들이 항공협에 의무적으로 가입해 하나의 서비스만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독점적 지위를 법으로 보장해 주는 것을 우려하고 있다.
자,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7만 7천 명, 세대한은 1만 2,841명, 그리고 나머지는 서울보증보증 같은 데서 그 공제증서를 끊죠. 그런 공인중개사들이 3만 명 정도 되죠. 저도 그 3만 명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약간은 자신 있는 사람들은 협회에 가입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보셔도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협회에 가입한 공인중개사가 실력이 있다. 자, 요렇게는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그 현재 중개업소 운영 중인 A 공인 대표는 자, 시스템을 또 바꿔야 되니까 번거롭고 독점하게 되면은 지금도 비싼 비용이라고 생각되는데 서울 보증보험 뭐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겠죠. 선택 여지가 없으면 부르는 게 값이 된다. 자, 타당한 의견이죠. 자, 그리고 직방 등 프롭테크 업계에서는 걱정이 많죠. 사실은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플랫폼을 들고 있죠. 자, 한 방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이렇게 그 공인중개사 시장을 장악을 해버리면 경쟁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번 왜 독점 추진하는가? 제 사견입니다. 제 사견인데 일단 협회는 세력을 키우려고 하는 것 같고 국회의원은 나중에 내 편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소비자인데 소비자 의견은 글쎄요 잘 몰라요죠. 관심도 없죠. 자, 소비자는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협회, 뭐 국회의원, 자, 무슨 관심이 있겠습니까? 자, 소비자는 저렴하고 안전하고 신속하게 부동산 매수 매도 가능한 환경을 만들면 최고죠. 자, 소비자가 바라는 바를 위해서 지금 공인중개사협회 독점을 추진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제 개인 의견입니다. 자, 앞서 돌아가서 이번 법안은 불법 무등록 중개업자들에 대한 척결, 사기 행위 등 소비자 보호, 자, 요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사기 예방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무상으로 에스크로 서비스 요런 걸 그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지원을 해주면, 자, 그러면은 사실 사고 거의 안 나죠. 자, 그런데 요거 하지 않을 겁니다. 자, 비용은 들어갈 거고 그렇다고 돈을 받기는 좀 그렇고 돈을 많이 받기는 그렇고, 그러니까 거의 무상으로 에스크로 서비스 하면은 소비자 보호는 확실하게 되는데, 자, 하려고 하지 않겠죠. 번거롭고 귀찮고 돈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지금 요것은 좀 소비자 보호, 자, 좀 낯부끄러운 일 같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많은데 그러면서 안 하고 있는 것도 많은데 무슨 소비자 보호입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무등록 중개업자. 자, 요것은 자, 국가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국가 차원에서 홍보하고 국가에서 앱을 개발해서 중개사 자격증 플러스 중개사 사무소 등록증, 공제증서, 1억 보증. 자, 요것들을 세트로 볼 수 있게끔 손쉬운 앱을 개발한다든가 등등 방법이 많고, 자, 지금 또 확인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거 확인한다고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공인중개사가 그 작정하고 사기치면은 협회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걸 어떻게 막겠습니까? 자, 이제 나 앞으로는 중개사 안 하고 해외로 그냥 이민 가서 살련다. 자, 마지막 크게 한 건 한다. 자, 요렇게 작정하고 중개사기를 크게 치면 자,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공제증서 그 보증액 뭐 아무리 크게 한들, 자, 그게 어떻게 원천적으로 사기를 막을 수는 없죠. 자, 중개사가 작정하면은 협회도 못 막습니다. 어차피. 자, 그러니까 이것은 법으로 강화를 하고 에스크로로 보호를 하고 요렇게 해야 될 부분이지, 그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요걸 독점으로 운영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죠. 자, 그리고 여기 서울경제뉴스 보면은 한 단계 더 나갔죠. 공인중개사협회가 집 파는 사람에게만 중개수수료 받도록 할 것. 자, 요런 카드를 들고 나왔는데 여론을 의식해서 내 편을 많이 만들려고 이런 것 같은데, 자, 내용을 보면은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법정단체가 되면 전속중개제도를 도입해 중개수수료를 매도인과 임대인에게만 받겠다고 밝혔다. 그리고 중개거래 손해배상액 또한 10억 원으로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요거는 그냥 지금 해도 됩니다. 중개거래 손해배상액 10억 원으로 확대. 자, 확대하면 되고 지금 또. 자, 그런데 확대한다고 해서 다 보장 다 받는 건 아니고 또 결국에는 법의 그 법원을 거쳐야 되는데, 자, 100%는 없습니다. 거의 8대2, 6대4 뭐 이런 식이니까, 자, 배상 다 못 받겠죠. 어차피. 그리고 지금 매도인과 임대인에게서만 중개수수료 받겠다. 자, 요거 좀 아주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알고 보면. 자, 지금 밑에 쭉 보면은 전속 중개 제도나 무료 중개 서비스는 협회가 유일 법정 단체가 돼 회원에 대한 지도 감독 권한이 강화됐을 때만 가능하다.
말도 안 되죠. 자, 법으로 뭐 정해버리면 되는 거지. 이거 꼭 필요하면 법으로 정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리고 법으로 처벌을 강화하고 이러면 되는 거지. 자, 법으로도 안 되는데 공인중개사협회가 어떻게 이걸 해결하겠습니까? 자, 제가 봤을 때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2번 일반적인 중개의 개념. 자, 미국 포함입니다. 저 지금 미국에서는 전속 중개해서 매도자한테만 중개 수수료를 받는다, 뭐 이런 표현이 있던데, 자, 그거 제가 알기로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닙니다. 자, 일반적으로 지금 미국 포함해서 중개의 개념은 이런 겁니다. 자, 매도자가 있고 매도자 또는 임대인이 있고 매수자 또는 임차인이 있죠. 왼쪽에 빨간색 매도자, 오른쪽에 파란색 매수자. 자, 둘이 다 선수면은 선수끼리 직거래하면은 베스트죠. 괜히 중개수수료 날릴 필요 없습니다. 자, 매도자, 매수자 알아서 사고 없이 거래하면은 최고인데, 자, 요게 좀 어려우니까 믿음도 안 가고 하니까, 자, 그러니까 대리인을 내세우는 거죠. 매도자는 매도자 측 중개사한테 돈을 주고 일종의 고용을 하는 거고, 거래가 성사되면 돈을 주니까 일종의 고용이죠. 자, 그리고 매수자는 매수자 측 중개사를 일종의 고용을 해서, 자, 대신 계약을 하는 겁니다. 매도자 측 중개사는 매도자의 이익을 주장해야 되는 것이고, 매수자 측 중개사는 매수자 이익을 주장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서 합의점을 찾아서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이 중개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매도자 측 중개사와 매수자 측 중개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각각이 각각의 의뢰인에 해당하는 매도자와 매수자로부터 돈을 받기 때문에, 자, 그들을 위해서 중개사가 일을 하는 거죠. 요런 그림이 정상적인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래야지 중개를 통한 어떤 부동산 거래 사기도 없고 그런 겁니다. 자, 요게 FM이고 베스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베스트, 부동산 거래의 베스트 방식입니다. 이게. 자, 그런데 좀 변질이 된 거래 형태가 있죠. 자, 양타 중개. 공인중개사들이 제일 좋아합니다. 매도자한테도 돈 받고 매수자한테도 돈 받고 양타 중개 최고죠. 중개사 입장에서는 최고입니다. 수입이 더블 나니까. 빨간색 돈도 받고 파란색 돈도 받고. 자, 그런데 이게 좀 문제가 있죠, 사실은. 만약에 매도자든 매수자든 내가 알고 있는 중개사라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잘 모르는 중개사가 이런 식으로 양타 중개를 하면은 자, 내가 손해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상대방은 중개사를 알고 있을 수도 있고 또 인센티브 제시했을 수도 있고, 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매도자 측, 매수자 측 중개사가 똑같은 사람, 자, 한 명이 양타 중개를 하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습니다. 매도자 또는 매수자 중에서 요 중개사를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좋은 서비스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협회가 말하는 전속 중개, 요런 형태죠. 자, 매도자한테서만 돈을 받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매도자 및 매수자 측 중개사이고 매도자한테서만 돈을 받는 형태지만, 자, 알고 보면은 돈을 주는 매도자가 요 중개사를 고용한 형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도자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협회에서 말하는 이런 식으로 전속 중개를 이런 식으로 제도화시켜 버리면, 자, 매수자만 피해를 보는 상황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중개사를 고용한 사람이 매도자니까. 자, 돈 주는 사람 말을 듣지 돈 안 주는 사람 말을 누가 듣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앞서서 좀 잘못된 제도 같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이제 본론이죠. 본론. 아파트 가격은, 자, 전속 중개 일반화 시 그 아파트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개사는 매도자 편이죠. 또는 임대인 편이죠. 자, 그래서 아파트 매매가 또는 임대료가 올라가는 방향에 기여를 할 겁니다. 중개사들이. 자, 왜냐하면 매도자가 돈을 주고 임대인이 돈을 주고 매도자가 나를 고용하고 임대인이 나를 고용했는데, 자, 고용한 사람 말을 듣겠지 돈 안 주는 사람 말을 누가 듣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 그러니까 아파트 매매가 올라가고 임대료도 올라가는 방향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움직일 것이다. 자, 물론 지금 그 전월세 물량이 넘쳐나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임차인에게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자, 2년 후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사의 부담이 덜하니까 계약 그 갱신권을 쓰지 않고 자주 옮겨 다니겠죠. 자, 그러면 자주 옮겨 다니면 임대인만 중개 수수료를 내야 되니까 임대인이 불리해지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게 임대인 입장에서 불리할 수 있는데, 자, 길게 보면, 아주 길게 보면, 자, 항상 시장이 그대로일 수는 없죠. 자, 지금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지만 조금 시절이 바뀌면, 시절이 지나면 매도자 우위가 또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시기가 오면은 자, 지금 전속 중개 그 제도는 말씀드린 대로 매도자 또는 임대인만 지금 중개사를 고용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매가, 임대료 모두 상승시키는 방향으로 움직일 겁니다. 중개사가. 자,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제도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6번 공인중개사협회 독점 시 아파트 가격은 자, 지금 천만다행으로 전속중개 제도, 자, 요런 거 도입하지 않고 그냥 공인중개사협회만 독점하게 된다. 자, 이럴 경우에 아파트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개사는 조직원입니다. 협회 가입 및 회비 아무리 올려도 중개업 하려면 지불을 해야 됩니다. 독점이죠. 자, 그러니까 협회 이익이 커지는 만큼 중개 수수료를 올릴 수밖에 없겠죠. 먹고 살려면 중개사들이. 자, 그러면 결국에는 아파트 취득 시 거래 비용 상승하는 효과가 있겠죠. 자, 취득세도 내야 되고 등록세도 내야 되고 중개 수수료도 금액이 커지고, 자, 이렇게 되면은 아파트 취득 시 거래 비용이 상승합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취득세, 등록세, 자, 요런 거래 비용, 그리고 양도세, 요런 것들이 세면은 매물 잠김 현상이 생기죠. 자, 특히나 거래 비용이 증가하는 것은 무조건 쥐약입니다. 매물이 안 나오죠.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공인중개사협회 독점, 자, 그것은 매물 잠김을 유도하고 거래 비용을 상승시켜서 매물 잠김을 유도하고 그 결과 아파트 가격 상승에 기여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자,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공인중개사협회 독점하면은 자, 사회적으로 크게 이로운 것이 없습니다. 자, 이로운 것이 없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중개보수가 올라가는 어떤 그런 현상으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겠지요. 자, 그래서 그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공인중개사협회 독점, 자, 요것은 별로 좋은 게 아니다. 자, 그리고 자유시장 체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독점, 협회 독점, 자, 요런 것은 우리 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 맞지 않은 발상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좀 공인중개사협회 독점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두고 볼 일 같습니다. 아무튼 자, 요렇게 공인중개사협회가 원하는 바대로 지금 제도가 정착이 되면 아파트 가격은 오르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 자, 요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